예수님께서 앞서서 목적을 가지시고 때를 위하여 가시는 그 예루살렘의 길이 어떠한 길이었냐 그러면은요, 누가복음 18장 31절로 33절 말씀을 통하여 그 예수님께서 가시는 예루살렘의 길은 이방인들에게 넘겨지고 희롱과 능욕과 침뱉음과 채찍질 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성취의 길이었다. 어떠한 성취였냐 그러면은 복음의 성취의 길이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앞서서 가십니다. 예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시고 나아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때가 되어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성취의 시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십자가와 부활의 그 성취의 시간이 되어져서 지금 앞서서 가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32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10장 32절 시작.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놀라고 두려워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냐 그러면은 지금 이 누가복음 19장 예수님의 앞서가시는 모습을 사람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하였다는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지금 전혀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나아가시는 그 예수님의 비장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놀라고 두려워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서 목적을 가지고 승천의 때에 복음의 성취하심을 위하여 당당히 주저하지 않고 나가시는 그 예수님께서 한 가지 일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무엇을 준비케 하셨습니까? 나귀를 준비하셨는데 30절에서는 그 나귀가 어떠한 나귀였냐 그러면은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를 준비하도록 하셨다. 준비된 나귀 새끼를 타고 예수님께서는 입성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를 준비하셨냐 그러면은 누가복음 19장 2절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은 아무도 쓰지 않았던 것을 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은 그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순결하고 온전하고 흠이 없어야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더 중요한 사실이 있죠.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았던 무엇을 타고 가셨습니까? 나귀를 타고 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이 나귀 새끼를 준비하고 타고 가셨냐 그러면은요, 스가랴 9장 9절 말씀. 우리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구원의 약속을 하셨죠. 그 구원의 약속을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하시는 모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성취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지금 스가랴 9장 9절 말씀처럼 무엇을 타셨습니까? 나귀 새끼를 타셨다. 나귀 새끼를 탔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시냐 그러면 예수님은 겸손하신 분, 예수님은 공의로우신 분, 예수님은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성취하심으로 나귀 새끼를 타셨는데 그 나귀 새끼를 탔다는 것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복음의 보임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어떠하신 분이라고요? 겸손하신 분, 그 예수님께서 공의를 베푸시는 분, 그 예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시다라는 것을 보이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셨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냐 그러면 출애굽기 13장 13절 말씀에 보면은 나귀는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냐 그러면은 부정한 동물, 부정하다는 것입니다. 부정한. 나귀는 부정하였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라고 13장 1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린 양으로 대속하라, 대속하라. 값을 지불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나귀는 뭐하기 때문에? 부정하기 때문에. 나귀는 부정하기 때문에 값을 지불해라. 만약에 값을 지불하지 않은 나귀 새끼는, 대속하지 않은 나귀 새끼는 어떻게 하라라고 말씀합니까? 죽여라. 심판받아야 되는데 심판받는다는, 곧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보여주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귀를 타셔서 구원을 베푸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 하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가를 말씀하고 있어요. 부정한 자와 같은 우리들을 뭐 하시기 위하여? 대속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신다라는 그 복음을 보여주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성취의 때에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타셨어요? 나귀, 나귀. 그런데 우리 잘 알지만 다시 기억합시다. 그리고 소망합시다. 계시록 19장 11절 말씀에 보면은 이것은 성취가 아니라 복음의 완성의 때, 완성의 때가 무엇입니까? 재림의 때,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을 말합니다. 충신과 진실이다. 예수님께서 충실과 진실 되신 그 이름을 가지고 오시는데 뭐 하기 위해서 오시냐 그러면 이제 구원이 아니에요. 구원이 아니에요. 구원이 아니라 이때 완성의, 복음의 완성의 때, 재림의 때에는 오시는데 무엇하기 위해서 오시냐? 구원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그러죠. 심판하시기 위해 오시는데 성취의 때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타셨어요?
나귀를 타셨어요. 그러나 완성과 재림의 때 예수님께서 무엇을 타신다라고 영적으로 말씀하고 있냐 그러면은 백마를 타신다. 잊지 마시기를 다시 오십니다. 꼭 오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심판하러 오십니다. 백마 타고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올라가시는 길에 찬송이 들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누가복음의 찬양은 두 가지입니다. 우리들이 아는 것처럼 다른 복음서에서는 어떤 찬양이었냐 그러면은 호산나, 호산나 찬양이었죠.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이 찬송의 내용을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신다. 주의 이름으로 오신다. 주의 이름. 주의 이름으로 오신다라는 것은 약속된 우리 예수님께서 당신은 약속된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신다라는 찬송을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라고 찬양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당신이 바로 약속된 메시아 그리스도이시다라는 찬송을 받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평화와 무엇입니까? 평화와 영광. 평화와 영광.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돌릴 뿐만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을 통하여 참 평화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찬양케 했다. 이것은 당신이 바로 성취자, 말씀의 성취자, 약속의 성취자이십니다 라는 찬송을 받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심으로 보여주셨어요. 당신이 누가 되신다고요? 겸손하고 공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 되신다는 것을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찬송을 통하여 모든 사람들이 선포하게 하셔서 당신은 약속된 메시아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당신은 약속된 복음을 성취하실 분입니다 라는 찬송을 받게 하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39절 말씀에 보면 누가 나옵니까? 바리새인이 나옵니다. 바리새인들. 그 바리새인의 요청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찬송하는 자들의 입을 닫아주세요라는 것이었습니다. 찬송하지 못하도록, 그런 찬송하지 못하도록 바리새인이 요청했을 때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이 찬송을 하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당신은 약속된 메시아, 당신은 복음의 성취자라는 찬송을 하지 않는다면 누가 대신한다는 것입니까? 그러면 이 말이 무엇이냐 그러면 깊이 생각하면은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누구인가를 바리새인들에게 직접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 줄 아느냐? 그 사람들의 찬양이 맞다는 것입니다. 바로 내가 약속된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고 바로 내가 약속된 복음의 성취자다라고 주님이 지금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목적과 때의 복음의 성취를 위하여 앞서서 가십니다. 나귀를 타고 가십니다. 찬송 받으시며 가십니다. 왜냐 그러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약속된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시며 약속의 복음을 성취하실 분이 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반대자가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내가 그다라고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찬송을 받으시고 예루살렘에 지금 입성을 하셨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셨냐 그러면은요, 입성하신 예수님께서 보십니다. 무엇을 보시냐 그러면은 성을 보셨다라고 말합니다. 어떠한 성이냐 그러면은 예루살렘 성이죠. 이 성이라는 것은요, 예루살렘 성입니다. 그냥 예루살렘 성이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 성에 도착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수님께서 찬송을 받으시며 예루살렘에 도착하셨어요. 그 성이 예루살렘 성이었습니다. 그 예루살렘 성은 그냥 성이 아니라 어떠한 성이었다고요? 하나님의 도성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우셨다라는 것은 그냥 눈물을 흘렸다는 정도가 아니라 갑자기 울음을 터뜨려 소리내어 통곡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귀를 타시고 찬송을 받으시며 하나님의 도성인 예루살렘에 도착하셨던 예수님께서 우셨대요. 소리를 내어 통곡하셨대요. 왜냐 그러면은 왜라라고 말씀했냐 그러면은 알지 못했기 때문에. 무엇을 알지 못했습니까? 평화에 관한 일을 알지 못했다. 무엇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까? 복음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계속하여 복음서에서는 말씀하고 있죠. 요한복음 1장 10절로 11절 알지 못했다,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누가복음 13장에서는 그들이 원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선지자, 복음을 전하는 많은 사람들을 돌로 치고 죽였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누구도 죽일 것이다. 평화의 일, 평화, 너희들은 알지 못했다, 알지 못했다. 영접하지도 않았고 원하지도 않았다. 복음을 거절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소리내어 통곡하고 우셨다는 것입니다. 그 복음의 거절의 결과를 잘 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거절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날이 이른다는 것입니다. 날이 이른다는 그 사실을 보고 예루살렘 성, 하나님의 도성, 그 예루살렘을 보고 예수님께서 우셨습니다. 알지도 영접하지도 원하지도 복음을 거절함으로 받아야 될 그 심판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셨다. 성, 예루살렘 성 하나님의 도성에 대해서는 우셨죠. 그 다음에 무엇이 또 나오냐 그러면은 성전이 나옵니다. 이 성전은 그냥 성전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예루살렘 성전은 어떠한 성전이냐 그러면은 하나님의 성전이었다는 거예요. 성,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의 도성. 성전, 이 성전, 예루살렘의 성전은 하나님의 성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성전을 향해서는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라고 45절에서 말씀하고 있냐 그러면은 내 쫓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쫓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46절에 그 이유를 말씀합니다. 이 성전은 원래 뭐 해야 되는데? 기도해야 되는데 너희들이 어떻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강도. 기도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다라는 것이 기도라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내 계획과 내 뜻을 성취해내고 이루어내고 내 뜻과 계획에 도장을 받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내 것이 아니라 누구의 것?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다라는 것이. 그러나 강도는 왜 도둑해? 강도질해요? 왜 해요? 무엇을 얻기 위해서? 자기 것 얻기를 하고 세상의 것 얻기 위해. 성전을 예수님께서 내쫓으셨다. 왜냐 그러면 그 성전은 기도하는 곳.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실상은 무엇이었다는 거예요? 강도의 소굴이었다. 미가서 3장 10절 말씀. 예루살렘 성, 하나님의 도성을 향하여 우리 주님이 선언해버립니다. 뭐라고요? 그 하나님의 도성이라 하는 예루살렘 성은 죄악으로 건축되어졌다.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그곳을 향해서도 하나님께서 선언을 합니다. 예레미야 7장 1절로 4절. 뭐라고요? 성전이라 하는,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화려한 곳이었습니다. 화려한 하나님의 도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죄악의 도성이 되어져 수많은 제사와 예배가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성전이 아닌 곳이 되어져 버렸어요. 왜냐 그러면은 알지 못했기 때문이고 영접하지 않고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엇을 알지 못하고 영접하지 않고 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까?
그러죠. 지금 예수님께서 수없이 예루살렘의 길을 시작하시면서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반복하였던 그 복음에 대하여 알지도 영접하지도 원하지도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눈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도성입니다. 눈으로 볼 때는 수많은 제사와 예배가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러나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는 관심이 없어요. 무엇만 보이면 되냐 그러면은 하나님의 도성인 성만 보이면 되고, 무엇만 보이면 되냐 그러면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성전만 보이면 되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어요. 아니, 다른 사람 말고 나는 어떠한가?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화려한 하나님의 도성, 수많은 제사와 제물이 드려지는 하나님의 성전, 그것뿐입니까? 아니에요. 우리들은 알아야 돼요. 우리들은 영접해야 돼요. 우리는 더 원해야 돼요. 무엇을? 지금 예수님께서 오늘 19장에서도 보여주시는 나귀를 타시고 예수님이 누구이시고 그 나귀를 타심으로 대속의 은혜를 베푸시고 찬송하심을 통하여 그분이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 약속된 복음의 성취자라는 보여주시고 들려주시는 그 복음을 더 알아야 돼요. 영접해야 돼요. 원해야 돼요. 자, 특별히 히브리서 9장 10절 말씀에 보면은 때가 되어졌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전을 특별히 깨끗게 하셨죠. 이걸 성전 청결 사건이라 그러시는데 성전을 왜 깨끗하게 하셨냐 그러면은 그 의미가 무엇이야? 지금까지 너희들이 너무 잘못한 것 같아. 이제 너희들이 정신을 차리고 다시 잘해봐 라는 것이 아니래요. 구약의 제사 잘해봐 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가 오셨냐 그러면은 참 성전 되신 예수님께서 오셨으니까 그림자인 이 성전은 이제 필요가 없는 거예요. 개혁의 때가 되어졌다. 참 성전인 내가 왔다라는 것을 또 보여주시는 사건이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전에 것 잘못했으니까 다 청산하고 좀 잘해봐 라는 것이 아니라 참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 바라봐야 돼. 예수 그리스도 의지해야 돼 라는 복음을 선포하시는 것이었어요. 자, 오늘 우리들이 큰 사건, 예수님이 나귀를 타시고 예수님께서 찬송을 받으셨다. 복음을 다시 우리에게 알기를 영접하기를 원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나귀를 타시고 찬송의 내용이 바로 복음의 내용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성을 바라보시며 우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청결케 하신 이유도 바로 복음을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 복음에 대하여 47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보이시고 가르치시고 보이시고 들려주시고 들려주시고 보이시고 보이시고 들려주셨는데 여전히 대제사장, 서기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왜 그랬을까요?
자기의 것 내려놓기 싫어서죠. 자기와 세상의 기득권을 포기하기 싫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특별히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백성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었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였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다린다 하는 자였는데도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복음이 먼저가 아니라 자기와 세상의 기득권이 먼저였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48절 말씀에 어떻게 합니까? 귀를 기울였다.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의 길을 앞서서 목적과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나아가십니다. 그 성취의 길을 향하여 두려움과 주저앉지 않고 나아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예루살렘의 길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복음을 성취하시는 것입니다. 나귀를 타심으로 찬송을 받으심으로 복음을 또 선포하십니다. 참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잃어버린 자, 부정한 자 된 우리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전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를 성전 삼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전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들은 이제 어떤 자가 되어져야 됩니까? 고린도전서 3장 17절 말씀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공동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귀를 타심으로 찬송을 받으시고 우시고 또 내쫓으심으로 복음을 성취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성전 삼으셨잖아요. 우리 한 사람, 우리 공동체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더 성전 삼으셨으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뭐 하지 말아야 된다? 더럽히지 말아라. 우리 공동체를, 우리 개개인을. 그래서 5장 7절 누룩이 없는 자가 되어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냐 그러면은 더 알아야 됩니다. 더 영접해야 됩니다. 더 원해야 됩니다. 복음의 사실을 향하여. 그래서요, 성전된 우리가 더 거룩해지는 방법은 복음을 더 알고 아멘 영접하고 원함을 통해서이고, 아까 말했죠. 우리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이 하시면서 뭐라 그랬다고요? 기도해야 되는데 강도에 속을 되어졌다. 내가 잠시 내려놓으면요, 세상의 기준, 세상의 것 잠시 내려지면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는 정말로 기도의 성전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더 알고 영접하고 원함을 통하여 깨끗한, 누룩이 없는 깨끗한 성전이 되어지고, 성전 되어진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기도를 받으시는, 내 삶을 통하여 내 믿음의 열매를 통하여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의 성전에 입성하셨던 예수님께서 다시 약속을 해주십니다. 계시록에서는 무엇을 타시고 오신다라고 말씀하셨냐 그러면은 백마 타고 오신다. 그 주님이 다시 오신답니다. 꼭 오신답니다. 우리 각각 재능대로 믿음의 재능도 맡겨주시고요. 삶의 재능도 맡겨주셨어요. 믿음뿐만이 아니라 삶의 재능도 맡겨주셨습니다. 뭐 해야 되겠어요? 충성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한 문화, 한 문화 우리 다 똑같이 나눠 의무를 가지고 있는 충성의 열매를 맺을 자가 되어져서 디도서 2장 14절처럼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 다시 압시다. 다시 아멘함으로 영접합시다. 다시 더 원합시다. 나귀를 타신 예수님, 찬양받으신 예수님, 우시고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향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에게 들려주신 복음에 더 감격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나의 믿음의 자리, 나의 삶의 자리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선한 일 감당하는 하나님의 친백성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기도하는 이 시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